사랑받지 못할까봐 두려운 마음 알아차리기. 자기 불안이 있는 이들은 싫다는 말을 잘 못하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에게서 쉽게 압박감을 느낀다. 거기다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차근차근 가다듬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는 편이라 즉흥적으로 답을 줘야 할 상황에서는 확실히 부담을 느낀다. 이런 사람들의 속마음을 모르면 종종 소통 과정에서 오해가 생긴다. 다음 이야기를 살펴보자. 존은 여자친구인 멜라니에게 영화관에 가자고 제안했다. 멜라니는 별로 생각이 없다고 답했다. 멜라니와 꼭 영화를 보고 싶었던 존은 그 영화가 얼마나 괜찮고 흥미로운지 거듭 말하며 설득했다. 멜라니는 존의 설명을 들으며 압박감을 느꼈다. 그냥 영화관에 가기 싫다는 것 말고는 그의 논리에 대응할 말도 없었지만 꿋꿋하게 그럴 기분이 아니다라고 딱 잘라 거절할 용기가 나지 않았다. 멜라니는 결국 내키지 않는데도 그러자고 고개를 끄덕였다. 하지만 막상 영화를 보는 동안 자신과 존에 대한 분노가 끓어오르는 걸 간신히 참느라 도통 집중하지 못했다. 존과 있다 보면 속으로는 싫다고 말하고 싶은데도 좋다고 말하는 일이 자주 일어났다. 자기 불안을 가진 이들은 상대방이 질문을 던지거나 어떤 기대를 표현할 때 대체로 압박감을 느낀다. 타인이 원하는 대로 맞춰줘야 하고 그 사람을 실망시키면 안 된다는 강박이 있다 보니 그들 입장에서는 걸핏하면 강요당하는 상황에 내몰린 기분이 든다. 내세울 수 있는 분명한 입장조차 없는 경우도 많다. 멜라니가 존에게 영화관에 갈 기분이 아니라는 것 말고는 할 말이 딱히 없었던 것이 그렇다. 하지만 자기 불안을 가진 사람이 분명한 자기 견해가 있다 해도 그것을 뚜렷하게 표현하는 건 다른 문제다. 자기 불안이 있는 사람들은 대개 자신이 말주변이 없다고 여긴다. 결정적 순간에 적절한 말이 떠오르지 않아서 쩔쩔매거나 자기 입장을 대변하기 위해 논거를 펼치는데도 익숙하지 않다. 그래서 이들이 그런 일을 해야 할 상황에 처하면 자연스럽게 스트레스를 받고 사고 흐름이 막히며 필요한 어떤 논리도 떠오르지 않는다.
내가 지나치게 희생하고 있다는 감정에 짓눌리다. 특히나 자존감이 부족한 이들은 솔직하고 자유분방하게 자기 견해를 밝히는 사람을 보면 쉽게 주눅이 든다. 상대방이 자기보다 막강하고 우세하다고 단정하고 반발해봤자 아무 소용이 없다고 결론을 내린다. 멜라니 역시 존이 절대적으로 자신보다 우위에 있다고 여기며 관계 안에서도 강자라고 규정한다. 멜라니는 존과의 관계에서 이런 정서를 기본 전제로 삼았기 때문에 어떤 사건이 벌어질 때마다 쉽게 자신의 뜻을 굽혔다. 그 이면에는 존의 기대를 충족시키지 못하면 그가 자신을 떠날지도 모른다는 불안이 깃들어 있었다. 문제는 관계를 이어갈수록 멜라니의 마음속에 존이라는 타인의 손에 자기 삶을 내맡기고 있다는 느낌이 점점 강해진다는 사실이었다. 자신을 깡그리 잃어버리는 듯한 불안감이 엄습했다. 물론 처음엔 자신을 탓했지만 나중엔 존이 자신을 제멋대로 휘두르는 것 같아서 은근히 화가 났다. 물론 멜라니가 존에게 반박하는 일도 있었고 아무 일에나 덮어놓고 네가 옳다고 따르는 것은 아니었다. 하지만 멜라니가 생각하기엔 존이 자신에게 맞춰주는 경우는 거의 없었다. 이번에도 영화관에 갈 기분이 아니라고 분명히 밝혔는데도 존은 그 말을 아무렇지도 않게 넘겨버렸다. 존의 시각에서 보면 자기가 원하는 바가 있으면 연인을 적극적으로 설득하는 것이 당연하고 정당한 행동이다. 설마 여자친구가 자신에게 끌려다닌다고 느낄 거라고는 상상도 하지 못했다. 멜라니가 한두 살 먹은 어린애도 아니고 주장할 일이 있으면 당연히 할 거라고 전제했기 때문이다. 존의 입장에서는 자신이 내놓은 제안을 상대가 받아들이길 바라며 대화하는 것이 지극히 정상이다. 멜라니가 영화관에 가는데 동의했을 때도 존은 당연히 그녀가 자신이 제공한 정보를 듣고 마음을 바꾼 거라고 이해했다. 다시 말해 존은 자신이 사실의 영역에서 자기 주장을 펼쳤고 그것으로 멜라니를 설득한 것이라고 믿었다. 반대로 멜라니는 존의 비위를 맞춘 거였지 그의 논리에 설득당한 것은 아니었다. 그녀는 단지 불안해서 그렇게 대응한 것뿐이었다. 바로 여기에 멜라니와 존 사이에 오해가 존재한다.
이 오해는 이들 관계를 악화시키는 핵심 요인이 되었다. 존은 멜라니와 자신이 동등하다고 여겼지만 멜라니는 자신이 존보다 열등하다고 느꼈다. 멜라니는 싫다고 말하고 싶은 순간에도 종종 좋다고 답했고 자연스레 존에게 휘둘린다고 느끼면서 자신이 지나치게 희생하고 있다는 감정을 갖게 되었다. 이 감정은 최근 존과의 성관계에서 즐거움마저 떨어뜨렸다. 멜라니에게는 이런 열등감과 불감증 사이에 깊은 관계가 있다는 사실이 눈에 들어오지 않았다. 아닌 게 아니라 연인에게 지배당한다고 느끼는 감정, 너무 상대에게 맞춰주기만 한다는 느낌 때문에 남자든 여자든 성적 거부감이 드물지 않게 일어난다. 자신이 열등한 위치에 있다고 느끼는 경우 무의식적으로 성적 영역에서만큼은 자신의 경계를 지켜야 한다는 위기감을 갖게 된다. 그것은 너한테 이것까지 내줄 순 없어. 최소한 내 몸은 내 거야. 하는 심정에 가깝다. 이 순간 친밀성은 끊어지고 평상시 점령군으로 치부되던 상대방은 성적 거부라는 벌을 받아 마땅한 존재가 된다. 자기 불안이 있다고 해서 모든 기대에 다 부응하며 사는 것은 아니다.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정반대 전략을 쓰고 때로는 상대방과 단절하거나 거부 행위를 하기도 한다. 이런 유형들은 외부로부터 압박감을 민감하게 느끼고 자기 뜻을 포기하는 대신 소통을 거부하거나 반발하는 태도를 보인다. 변화의 실마리. 지금까지 자존감 부족이 불러올 수 있는 문제 중 가장 두드러진 경우를 살펴봤다. 내 경험상 문제를 알아차리면 곧 반은 문제를 해결한 것과 같다. 우선 문제와 관련된 나의 태도를 알아차려야 다른 태도와 대안을 의식적으로 선택할 수 있다. 그러나 문제가 무의식 저 아래편에 묻혀있거나 어렴풋하게 냄새만 피운다면 내 행동을 좌우하는 방향키 역시 무의식이 쥐고 있도록 내버려두는 셈이다. 그것은 곧 불안을 극복하려는 사람이 자기 행동을 의식적으로 조절할 수 없다는 뜻이고, 나아가 무언가를 바꿀 수 있는 힘이 아직 형성되지 않았다는 뜻이다. 구체적으로 말하면 자존감이 약한 사람들은 자신이 전전긍긍하고 불안한 심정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곧잘 실감하지만 이 사실이 결국 구체적으로 자신의 행동, 생각, 감정을 어떻게 좌우하는지는 파악하지 못하는 것이다. 그래서 바로 이 구체적인 결과와 현상들에서부터 변화의 실마리를 찾아야 한다.
이해를 돕기 위해 앞서 얘기한 멜라니의 사례를 한 번 더 들어보자. 멜라니는 스스로에 대한 신뢰가 부족하다는 것은 알지만 이 사실이 자신의 소통 방식이나 존과의 관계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는 정확히 알지 못했다. 자신이 자발적으로 존이 하자는 대로 움직이거나 알아서 그의 욕구에 맞춰주느라 관계가 심하게 위협받고 있다는 것도 몰랐다. 멜라니가 존을 잃을까봐 두려워서 내키지 않은 것도 억지로 수긍하는 일이 잦아지면서 그녀는 답답하고 숨이 막혔다. 그런데도 자신을 답답하게 옥죄는 사람이 존이 아니라 다름 아닌 자신이라는 자각이 없었던 것이다. 멜라니는 자신이 갖는 문제를 자신보다 우위라고 느껴지는 존에게 투사했다. 이 현상이 장기적으로 이어지다 보면 존에 대한 감정은 냉랭해질 것이고 관계는 결국 깨질 것이다. 이렇게 관계에서 생겨나는 문제들과 애착 불안의 근원 역시 자존감 결핍이 원인인 경우가 많다. 혹시 멜라니가 자신의 행동과 생각의 원인을 충분히 의식한다면 그런 자신에게서 의식적으로 벗어나는 일도 가능할 것이다. 한 번이라도 더 목소리를 내어 의견을 말하거나 자신이 겪는 마음의 갈등을 놓고 존과 허심탄회하게 얘기를 나눌 수도 있다. 그러면 존도 어떤 상황인지 이해하고 좀 더 멜라니의 속마음을 섬세하게 살피거나 멜라니가 원하는 바를 표현하도록 용기를 북돋아 줄지도 모른다. 이번 장을 읽으며 자기 이야기 같다고 느낀 부분이 많다면 이제 앞으로는 구체적으로 무엇을 바꿔야 할지 고려해봤으면 한다. 자존감 결핍이란 다리미로 한번 쓱 눌러주면 펴지는 옷주름 같은 것이 아니다. 작고 구체적인 행동의 변화를 하나하나 꾸준히 쌓아서 상처 입은 자존감을 조금씩 치유해야 한다. 그러다 보면 자존감이 어느새 훌쩍 자라있는 모습을 발견할 수 있을 것이다.